나랑 같이 놀자고! 나랑 같이 놀자고! 아, 이쁜 언니들 없나 오늘? 아니, 옷은 어디다 버리고 온 거야? 아니, 어, 여기 있다, 이쁜 언니. 너 내려봐. 어, 이쁜 언니 나랑 가자. 안 돼, 내리지 마! 아, 집 좀 치우고 싶은데 집 못 치우나? 어, 위스키를 마시려면 일을 눌러주래. 술 한잔 해야지. 한잔 해야지. 한잔 해야지. 으, 어머. 먹고 죽자. 술 있어? 뭐? 아, 취한다. 와, 얘 롱다리야. 아, 님들아, 취했어요. 님들아, 나 취했어. 나 취했어. 왜 도망가? 퍼킹? 어, 어, 돈이다. 어, 돈이다. 어, 사람 때문에 돈 주네. 돈이나 벌어볼까? 싸다고! 일로와! 너도 와! 어, 나 너무 느려. 아이씨. 너도 와. 너 일로 와.
A few minutes later.
저한테 잡아라! 일로 와, 이씨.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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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오. 오, 몸 풀고 있었구만. 뭐하냐? 어머, 언니. 어, 언니 아니네? 어, 이거 비키니 입은 언니 아들 없나? 언니 안녕? 혼자 뭐해? 혼자 왔어?
Hey.
하잉. 언니 혼자 왔어?
Someone's on the rag.
어? 와, 나랑 같이 놀자. 나랑 같이 놀자. 어?
어이.
나랑 같이 놀자.
Unbelievable.
어? 나랑 같이 놀자고. 나랑 같이 놀자고. <laughs> 내가 같이 놀자 했지? 어? 내가 같이 놀자 했잖아. 왜 도망가냐고? 커플이네. 커플은 달고 가. <laughs> 어, 이 언니 혼자 왔네? 언니. 이쁜 언니. 나 혼자인데 같이 놀래? 어? 어? 예! 어, 조졌다. 겹쳐졌다. <laughs> 나보고 도망가는 거야 지금? 눈 쳐다보지도 않았어 이년아. 진짜 다 관심도 없는데 지 혼자 도망가네. 너무 어이없고. 어, 여기 뭐 하는 데죠? 어, 뭐 하는 데지? 운동하는 데인가? 운동하는 데인가?
My luxury are all off
Hey, name on the dotted line, please.
All right, I guess I'm doing this.
어, 뭐야? 수영, 사이클, 달리기로 이루어진 복합 레이스라고? 오, 갑자기? 우후후!
우후후! 어, 그러면 이거 하면서 나는 수영하면서 내 갈 길 가야겠다. 안녕. 아싸, 게이드. 아싸, 운동복까지 공짜로 받았다. 야호! 이렇게 싸비드.
이 누르고 그냥 끝내 이 양반아.
폭탄도 사? 보자. 아! 와, 총알 개 많아. 씨. 빠빠이. 어, 뭐야?
Respect.
Moving, moving, moving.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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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어디? 어디 있어?
I ain't doing time cause he's slow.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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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니? <laughs> 얘 어디? 얘네 어디 갔어요? 얘네 어디 갔어요? <laughs> 아야.
야 애교용 너 연기하지 마라. 개빡친다 진심.
빨리 팔 타, 팔 타. 아, 뭐하냐고, 안 타고! 여기 한인타운이야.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어, 아이스크림 하나 사줄까, 언니야? 아이스크림 사줘? 어? 아이스크림 사줘 마라. 사줘 마라, 사줘 마라.
Who you think you fighting, fool?
와우. 어, 얘 주차하고 가네? 그럼 이거 내가, 내가 탄다. 잘 가. <laughs> 주차하고 가버리네. 그럼 내 거지. <laughs> 어, 이걸 봤다고? 어이씨. 아, 이걸 봐? 까비. 호호. 괜찮아, 차 바꿔. 아, 차 이거 버리고, 차 이거 버리자.
I, oh.
아, 엥? <laughs>
Ah, something don't feel too good.
너 나와. 잡는다, 쟤.
너 나와. 쟤 잡는다. 쟤는 잡아야겠다. 어. 와. 사람을 치고 도망가? 놀러와 이 새끼야. 놀러와 이 새끼야.
Let's see what you got.
아! 처리했다.
미안해 그타 조금만 더 하자. 꿀잼이란 말이야.
됐어. 내가 더 눈 썩는 거 보여준다.
벌줄 거야. 미안해 화해하고 한 번만 다시 해보자.
됐어. 됐어. 이미 나 삐졌어. 마음 상했어.
똑바로 해라 씨발년아.
뭐? 아유. 아, 한 사올래. 미안하다.